오늘의 뉴스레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래는 주요 내용입니다. 일. 아프리카가 한국을 존경하고 중국을 싫어하는 이유. 이. 아프리카는 중국과의 외교 관계를 끊고 싶어한다. 안녕하세요. 최근 중국인들이 해외의 공항에 도착해 받은 대우 때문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들이 도착한 곳은 아프리카 대륙 한가운데에 있는 국제공항 엔테베 공항이었는데요. 공항에 있던 현지인들이 자신들이 중국인인 것을 알아채자마자 도끼 눈으로 쳐다보며 험악한 분위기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정작 함께 도착한 한국인들은 친절한 목소리로 큰 환영을 받는 상황. 중국인들은 도무지 어떻게 된 일인지 상황을 파악할 수가 없었다고 하죠. 이곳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인지 한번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우레와 같은 박수. 한국인을 중심으로 많은 우간다인들이 박수를 치며 환호하는 가운데 자리에 참석한 고위 관료들은 물론이고 일반 시민들까지 나서서 한국인을 향해 감사의 인사를 보냈습니다. 그들을 바라보며 한국인도 흐뭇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우간다 유일의 국제공항 엔테베 국제공항의 개선사업 종료식의 모습이었습니다. 이천십삼 년부터 시작된 협력이 이천이십이 년 들어서 비로소 마침표를 찍은 자리였는데요. 거의 십 년에 가까운 세월 동안 처음부터 끝까지 한국은 엔테베 공항의 변화를 위해 노력했습니다. 말 그대로 아무것도 없던 엔테베 공항은 이제 당당히 국제공항을 자칭할 수 있을 만큼 깨끗한 공간과 첨단 시설을 갖춘 어엿한 아프리카 허브 공항으로 거듭났습니다. 그리고 이런 허브 공항의 지위를 갖출 수 있게 된 것은 전적으로 한국인들의 도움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아프리카 내륙 국가인 우간다 전체의 항공수송을 담당하고 있는 엔테베 공항의 첫 시작은 매우 미약했습니다. 아프리카 내륙의 물자 및 인구 이동에 있어 핵심이 되겠다는 취지로 세워졌지만 기술도 없고 자원도 없는 아프리카 한복판에서 국제공항 수준의 시설을 갖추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했습니다. 특히 복잡한 항공 시스템을 운용하는 데 있어 반드시 필요한 전자 시스템이 없다는 점이 치명적이었죠. 좀 부족한 정도가 아니라 아예 운항 정보를 보드판에 손으로 적어 걸어놓는 수준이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대부분의 정보를 수작업으로 처리하다 보니 당연히 화물 운송에 있어 오류가 빈번하게 나왔고 처리 속도 역시 늘어졌기에 항공사들은 엔테베 공항을 이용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우간다에 반드시 가야 하는 사람이 아니고서야 아무도 찾아오려 하지 않게 되자 당연히 엔테베 공항은 만년 적자 신세를 면치 못했는데요. 그렇다고 엔테베 공항 현대화를 위해 투자를 하자니 우간다 재정상 그럴 여유가 마땅치 않았습니다.
당시 우간다 대통령이었던 요웨리 무세베니는 야심차게 추진한 사업을 반드시 성공시키고자 국제공항 운영 노하우가 있고 항공 서비스 측면에서도 세계적인 수준의 국가를 찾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가 발견한 곳이 바로 대한민국이었죠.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국제공항인 인천국제공항은 개항 이후 고품격 서비스와 선진화된 항공 시스템을 구축하여 전 세계적으로 명성을 떨치는 국제공항이 되었습니다. 인천국제공항의 명성을 전해들은 우간다는 한국의 도움을 받으면 엔테베 공항도 바칠 수 있을 것이라 판단했습니다. 이천십삼 년 한달음에 한국으로 달려온 무세베니 대통령은 한국 정부의 협력을 요청했습니다. 이때부터 엔테베 공항 현대화 사업을 둘러싼 한국과 우간다의 공동전선이 시작됐죠. 현장에 파견된 인천공항 관계자는 일단 수기 시스템을 전부 폐기하고 전자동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 인천공항의 시스템을 그대로 이식하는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국제공항의 정보 처리량은 매우 방대한 데다가 정확한 내용을 실시간 처리까지 해야 하므로 수작업으로는 도저히 당해낼 수가 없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자동화 작업을 서두른 덕분에 금세 주요 시설물과 장비 점검, 항공기 위치와 상태, 날씨 등 공항 운영에 필요한 실시간 정보 제공을 전면 자동화하는 데에 성공했습니다. 기존에는 관제탑 높이가 너무 낮아 활주로 상황을 볼 수가 없었는데 관제용 씨씨티비를 설치해 이를 해결하면서 안전과 보안도 개선했죠. 국제민간항공기구 아이카가 권고하는 성능 기반 항행 피비엔 이행률은 당초 목표였던 칠십 퍼센트를 훌쩍 뛰어넘어 백 퍼센트로 상향되었습니다. 성능 기반 항행이란 항공기의 전자장비에 목적지의 좌표를 입력하면 시스템이 지피에스 신호를 이용해 지속적으로 현재 위치를 계산, 입력된 위치까지 항공기가 비행하는 것을 유도하는 시스템입니다. 아무것도 없던 과거의 엔테베 공항이라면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게다가 대형 엘이디와 키오스크도 한국이 설치하도록 도와주었습니다. 이는 이용객의 편의를 위해 설치된 것으로 엔테베 공항에 한국의 손길이 닿기 시작하면서부터 몰라보게 바뀌자 점점 이용객이 늘기 시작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인적 자원에 대한 투자도 같이 진행되었는데요. 운영에 혼선이 오지 않도록 한국공항공사의 전문가를 우간다에 파견해 직원 및 관계자 예순아홉 명에게 연수를 제공, 완벽하게 매뉴얼을 숙지할 수 있게 도움을 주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끝마치고 자동화된 시스템이 자리를 잡으면서 마침내 엔테베 국제공항은 제대로 된 공항 역할을 할 수 있게 되었고 연간 삼백오십만 명이 이용하는 대형 국제공항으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이 투입한 자본은 십여 년간 백삼십삼억 원으로 그리 큰 비용을 들이지 않았는데도 엔테베 공항을 훌륭한 국제공항으로 바꿔놓는 노련함에 전 세계가 혀를 내둘렀습니다. 프레드 비아무카마 우간다 건설교통부 차관은 한국의 도움 덕분에 자동화가 완전히 정착되었다고 말하며 신속 정확한 공항이 된 엔테베 공항은 세계 화물 운송의 중심이 될 것이라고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렇듯 한국이 전수해준 노하우가 아니었다면 우간다가 감히 국제공항을 꿈꿀 수 없었을 텐데요. 인천공항은 다년간의 운용 노하우를 적극적으로 활용, 엔테베 공항 외에도 제삼 세계 여러 국가를 상대로 공항 서비스 교육 및 선진 시스템 이식을 지원해왔습니다. 이천구 년 이라크 아르빌 신공항 운영에도 인천공항은 컨설팅을 지원하며 일찍부터 한국식 공항 서비스를 타국에 이식하는 사업에 성공했습니다. 이라크의 쿠르드 지방 정부와 삼천백오십만 달러, 한화로 사백사십일억 원 규모의 컨설팅 계약을 맺고 이천십사 년까지 정보통신, 기계설비, 전력, 항행시설 등 인천공항이 가진 노하우를 전수해줬죠. 덕분에 아르빌 신공항은 이라크의 대표적인 국제공항이 될 수 있었고 많은 외국인 관광객 역시 유치할 수 있는 공항이 되었습니다. 운영한 지 겨우 십 년밖에 되지 않았던 인천공항이 세계 각국의 국제공항 개발 및 운영 사업에 참여할 수 있었던 것은 단기간에 서비스 품질 일 위 국제공항으로 올라섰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여타 선진국의 오래된 공항들이 다년간 쌓은 노하우보다 인천공항이 더 앞섰던 것이죠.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공항에도 안전 분야 기술을 지원했고 수라바야 공항 운영 지원 사업, 필리핀 마닐라 공항 제삼 터미널 기술 지원 사업 등 수도 없는 공항 건설 및 서비스 운영에 직간접적으로 개입하며 한국 공항의 우수한 운영 노하우를 전 세계에 알렸습니다. 덕분에 유럽과 미국, 러시아, 중동 국가를 막론하고 한국의 도움을 요청하는 국가가 끊이질 않았고 우간다 역시 이 도움을 찾아왔던 것인데요. 인천공항은 세계공항 서비스 평가에서 십이 년 연속 일 위를 차지하며 이러한 수출 실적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코로나로 여행과 관광업 전체가 직격탄을 맞아 휘청거리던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 무렵에도 우수함을 드러내며 전 세계를 깜짝 놀라게 만들었죠. 일 등의 품격이 어떤 것인지 과시하며 다른 공항의 모범으로 자리 잡은 인천공항은 많은 공항 관계자들이 꼭 일하고 싶은 곳으로 손에 꼽으며 한국의 이미지 개선에도 큰 기여를 했습니다. 반면 한국과 달리 돈과 이득에만 눈이 먼 어떤 국가는 어떻게든 다른 나라의 핵심 인프라 시설을 악하려는 시도를 서슴지 않는데요. 바로 중국의 이야기입니다. 일대일로 사업을 통해 막대한 차이나 머니를 뿌려대던 중국은 자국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다른 나라를 협박하는 짓까지 일삼는 것으로 악명이 높죠. 불행히도 우간다와 엔테베 공항 역시 그 과녁 중 하나였습니다. 한국을 통해 획기적인 체질 개선을 마치기 전까지 공항 운영도 잘 안되고 돈도 없었던 우간다는 그만 중국의 손을 잡고 말았습니다. 이천십오 년 우간다 정부는 엔테베 공항 확장을 위해 중국 수출입은행에서 이억 달러를 빌렸는데요. 아프리카 대륙 한 가운데라는 우월한 입지 조건 때문에 일대일로 사업의 중요한 퍼즐로 꼽히던 엔테베 공항이 제 발로 입 안으로 걸어들어오니 중국은 선뜻 돈을 빌려주면서 일단은 우간다 정부를 안심시켰습니다. 중국이 낮은 금리와 함께 상환일수도 대폭 늘려주는 제안을 해오자 우간다 정부는 방심하고 말았죠. 하지만 중국은 독소 조항을 숨겨두고 우간다 정부를 기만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우간다 정부에 거금을 빌려준 중국 정부는 어느 순간 갑자기 태도를 바꾸며 빚을 독촉하기 시작했습니다. 부채 규모가 상환 능력을 넘어서는 것을 파악한 뒤 중국 정부는 받아낼 생각도 없는 돈을 내놓으라고 우간다 정부를 압박하면서 진짜로 원하는 것을 넌지시 꺼내놓습니다. 바로 공항 그 자체죠. 빚을 내세워 해외 인프라의 운영권을 빼앗아 오는 것이 중국의 목적이었던 것입니다. 일대일로 사업을 위해 주요 항만 및 공항시설을 반드시 이용해야 했던 중국 입장에선 우간다의 빚을 이용해 항만 및 공항시설을 통째로 삼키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우간다는 독소 조항에 따라 엔테베 공항 예산 및 계획을 수립할 때 중국 수출입은행의 승인을 받아야 하는 처지에 놓였습니다. 전체 계약이 중국법에 의해 성립된다는 전제까지 붙어 있어서 우간다 정부는 국제법에 호소할 수도 없었습니다. 거리낄 것이 없어진 중국은 아예 공항 수의 중 일부를 부채 상환 준비금으로 직접 정수하는 조항까지 삽입하며 범죄 조직이나 할 법한 일을 국가 단위로 자행하며 행패를 부리기 시작했습니다. 당연히 우간다에서는 반중 시위가 끊이질 않았고 자신들을 속이는 것도 모자라 봉 취급을 한 중국에 대해 항의하는 이들이 속출하는 등 중국인에 대해 반감을 드러냈습니다. 그와 반대로 우간다인들은 엔테베 공항의 현대화를 위해 함께 노력하고 헌신한 한국에 대해서는 진심으로 감사를 표하며 완전히 다른 태도를 보였던 것이죠. 탐욕스럽게 다른 국가의 인프라를 강탈하는 중국과 아낌없이 도움을 베푸는 한국. 너무나도 다른 두 국가의 태도 차이에 우간다는 한국의 손을 들며 중국과 멀어지고 있습니다. 일류 공항의 품격을 보여준 인천공항의 눈부신 활약에 박수를 보내며 중국의 야비한 음모에 빠진 우간다가 곤경에서 빠져나와 엔테베 공항을 되찾길 기원해 보겠습니다. 중국의 행동에 아프리카 쪽에서 분노가 터져나왔다. 아프리카 탄자니아 결국 중국과의 단교 선언 실제 상황. 시진핑 중국 주석은 미친 개 같은 사람이다. 중국 비난 쏟아낸 탄자니아 대통령. 세계적으로 영향력이 커진 중국을 향해 사기꾼이라고 비난하던 아프리카 대통령이 오직 한국에게만 극찬을 퍼부었다고 하는데요. 심지어 중국에게 당한 배신에 분노하며 중국과 단교하겠다고 선언. 시진핑 주석을 향해 미친 개와 같다고 표현할 정도였죠. 반면 중국은 뜻하지 않은 한국의 부상으로 인해 수천억을 쏟으며 공을 들인 아프리카 국가로부터 쫓겨나게 생겼다고 합니다. 대체 왜 이 나라의 대통령은 중국보다 한국을 더 사랑한 것일까요? 됐어, 돈 안 갚아. 대통령의 폭탄 선언에 관료들은 충격에 빠졌는데요. 무작정 갚지 않겠다고 선언한 대통령의 행동에 당황한 것은 돈을 빌려준 중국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탄자니아 대통령 사미아 술루후 하산은 중국서 빌린 백억 달러를 갚지 않겠다고 선언하면서 상식인이라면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계약이 이뤄졌다고 선언. 술 취하지 않고 서야 할 수 없는 미친 계약이라고 강경하게 말했죠. 그가 이렇게 분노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바로 전임 대통령 자카야 키퀘테가 저지른 만행 때문이었습니다. 이 모든 사건의 중심에는 탄자니아 중요 항만 바가모요 바가모요가 있었죠. 시진핑 주석은 일대일로 프로젝트를 위해 아프리카 국가를 방문, 대규모 항만 및 건설 프로젝트 수주에 손을 내밀며 각 국가 수장들에게 협조를 구하러 다녔습니다. 일견 그럴듯하게 들렸던 일대일로 프로젝트에 속은 아프리카인들은 차이나머니를 순순히 받아들였고 대규모 건설 사업을 추진했습니다. 탄자니아 역시 차이나머니를 받아들여 바가모요 항만 건설에 들어갔죠. 당시 시진핑 주석이 탄자니아를 찾을 때만 하더라도 소말리아 인근은 해적들 기승에 웬만한 무장을 갖추지 않고는 아프리카 유역 일대를 오갈 수 없었던 상황입니다. 해상 무역을 통해 대규모 일대일로 프로젝트를 계획 중이던 중국 입장에서는 성가실 수밖에 없었죠. 상선을 보호하기 위해선 대규모 군대가 이들을 호위해야 하고 이들이 머물 항만 시설이 반드시 필요했습니다. 결국 중국은 중국인만 이용할 수 있는 아프리카 항만 시설의 필요성을 직감. 이를 위해 아프리카 국가들을 둘러보다 탄자니아에 위치한 바가모요 지역이 최적의 장소인 것을 발견하게 되었죠. 소말리아 해역과 멀리 떨어져 있지 않고 수심이 깊어 대형 상선은 물론이고 대규모 전투함까지 정박할 수 있는 곳이기에 이곳을 이용하면 향후 중국 전략에 도움이 될 것이라는 판단이었죠. 탄자니아 정부와 좋은 관계를 쌓아가던 중국은 대규모 비용이 들어가는 항만 건설에 자신들이 돈을 대주겠다는 약속과 함께 성의 표시를 하며 자카야 키퀘테를 구슬렸고, 자카야 키퀘테는 상식적으로 불가능한 약속을 맺어버린 것이죠. 중국의 조건은 간단했습니다. 중국의 돈을 빌려 항구를 짓는 대신 항구 사용권은 중국이 구십구 년 동안 가져가며 중국 항군의 활동에 어떠한 조건도 달지 않는다. 중국이 내건 조건은 국가 간 계약으로 보기에 너무나도 충격적이었죠.
구십구 년이라는 터무니없는 사용기간 설정은 그렇다 치더라도 항구에서 어떤 일이 있더라도 탄자니아가 간섭할 수 없다는 조항은 다시 말해 돈을 빌려주는 대신 항구를 중국 땅으로 가져가겠다는 소리입니다. 전임 대통령의 뒤를 이은 사미아 술루후 하산 대통령 입장에선 받아들일 수 없는 이야기죠. 심지어 중국 정부가 숨겨진 조항까지 공개하면서 탄자니아 중국 간 맺은 계약이 더 황당한 계약인 것이 드러났는데요. 항만 가동 후 세금 계산 및 감사는 중국 당국이 하는 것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철저하게 이 항구 내에서 탄자니아는 어떤 권리도 행사할 수 없는 것이죠. 또한 바가모요 항구가 건설될 경우 북부 탕가부터 남부 무트와라에 이르는 넓은 탄자니아 해변가 영역에 또 하나의 거대 항구가 들어설 수 없도록 강제한 사실도 드러났습니다. 중국은 세계 무대에서 중국의 힘을 과시하면서 세계 곳곳에 중국의 거점을 확보하기 위해 열을 올렸습니다. 탄자니아만이 아니라 미얀마와 파키스탄, 방글라데시, 아프리카의 여러 국가들 역시 중국의 손을 벗어날 수 없었죠. 월스트리트 저널 더블유에스제이 보도에 따르면 최근 중국은 상설 해군기지 건설을 위해 적도기니와 접촉, 적도기니를 오랜 기간 지배하고 있는 독재자와 협상 끝에 바타항을 중국이 독점적으로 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동남아, 스리랑카, 동아프리카 해안 일대 기지가 전부였다면 이번 적도기니의 해군기지 건설은 상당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바로 대서양과 맞닿은 곳에 중국이 해군기지를 건설했기 때문입니다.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로 미중 대결이 한창인 가운데 과거 쿠바 사태와 마찬가지로 중국이 적도기니 기지에 미사일을 설치, 미국을 겨냥해 대규모 집중포화를 날릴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중국의 해군기지 건설을 빗대어 국제 외교 전문가들은 이러한 모습이 진주 목걸이를 닮았다고 말하며 진주 목걸이 전략이라고 불렀는데요. 집요할 정도로 각 국가에 차이나머니를 투여한 덕분에 중국의 진주 목걸이 전략은 하나씩 빛을 보고 있습니다. 아프리카 국가들 역시 갑작스럽게 쏟아진 차이나머니에 반해 중국을 환영하며 받아들였죠. 그러나 중국의 실체를 목도하게 되면서 아프리카 국가들은 중국이 협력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복종을 원한다는 것을 깨닫고 이내 벗어나려고 했지만 자본으로 종속됐기에 유럽 국가들에 의해 강제로 식민지 생활을 했던 아프리카 국가들은 다시 한번 중국에 의해 경제적으로 종속되었습니다. 탄자니아는 다행히 정권 교체가 일어나면서 중국과 거리두기에 나섰고 자신들을 도와줄 국가를 찾았습니다. 중국 대신 탄자니아가 손을 내민 국가는 다름 아닌 한국이었는데요. 중국과는 다르게 탄자니아를 위한 노력을 아끼지 않았기에 사미아 술루후 하산 대통령의 마음에 든 것이죠. 심지어 자신의 핵심 공약에 해당하는 대교 건설 프로젝트까지 한국 기업에게 맡기는 행보를 보였습니다. 탄자니아 무역 중심지이자 항구 도시인 다르에스살람에서 건설한 뉴 셀린더 교량은 탄자니아 대통령의 전폭적인 지지에 힘입어 이천이십이 년 올해 완공을 맞이했습니다. 탄자니아의 중요 도시 다르에스살람은 인구 밀도가 높은 곳으로 우리나라 대구광역시에 해당하는 면적에 서울 인구만큼 많은 수가 몰려있는 곳으로 다른 아프리카 도시에서 찾아볼 수 없는 고층 빌딩과 높은 아파트 건물을 쉽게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서울과 마찬가지로 탄자니아인들 역시 출퇴근을 위해 다르에스살람에 있는 도로를 이용, 경제산업 중심지인 음사사니메사니 지역을 통근하는 직장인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죠. 그래서 예전부터 교통체증이 심한 다르에스살람의 주민들은 주요 지역을 연결하는 교량 및 신도로 건설을 간절하게 원했습니다. 사미아 술루후 하산 대통령은 이들의 간절한 바람을 들어주겠다고 약속했고 공약으로 뉴셀린더 교량 건설을 대대적으로 선전했습니다. 대통령이 된 이후 바로 들어간 핵심 사업이 바로 이 교량 사업이었죠. 한국건설의 위명을 잘 알고 있던 사미아 술루후 하산 대통령은 한국 기업을 콕 집어 교량 건설 사업을 맡기게 됩니다. 이미 카중굴라 대교를 비롯해 굵직한 프로젝트를 성공리에 마무리한 한국건설 실력을 사미아 술루후 하산 대통령은 일찍부터 알고 있었는데요. 그러지 않아도 중국 기업들이 이 사업을 따기 위해 마구풀리 주변에 몰려들었으나 대통령은 이들을 모두 내치고 한국 기업을 최우선 협상자로 선정했죠. 총 연장 육 점 이삼 킬로미터 도로 및 교량 건설이었고 지에스건설이 총 건설 현장을 감독하게 되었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력 충원에 어려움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완성도와 속도로 사미아 술루후 하산 대통령에게 충격을 주었죠. 새롭게 짓는 대교의 건설 비용은 대략 일억 칠백만 달러, 한화로 천이백팔십일억 원에 달하는 금액이라 탄자니아 입장에서 부담스러울 액수였는데요. 그러나 교량 건설 사업비 모두 한국 대외경제협력기금 이디씨피 지원하면서 탄자니아의 부담이 줄어들었습니다. 중국의 터무니없는 유구와 주권국가를 무시하는 행동에 충격을 받았던 사미아 술루후 하산 대통령의 마음을 사로잡는 조건이었죠. 이디씨피로 들어간 돈은 탄자니아가 갚긴 해야 하지만 삼십 년 동안 천천히 분할 상환이 가능하며 금리 역시 영 점 오 퍼센트 수준으로 충분히 탄자니아 정부 예산 안에서 갚을 수 있는 범위입니다. 사미아 술루후 하산 대통령은 한국의 태도에 깊은 감명을 받고 앞으로는 중국 자본을 받지 않고 한국과만 손을 잡기로 결정, 한국에게 모든 건설 프로젝트를 의뢰한다고 할 정도였죠. 올해 완공된 뉴셀린더 대교는 현지인들의 폭발적인 사랑을 받았습니다. 현지 언론은 완공된 대교가 탄자니아의 새로운 랜드마크가 되었다고 말하며 전망과 바닷바람을 보기 위해 일부러 걷는 이들이 있을 정도라고 보도했죠. 엄청난 돈을 투자해 탄자니아에 깊숙이 개입하려던 중국이 한국의 존재 덕분에 사업 수주에 실패하며 오히려 한국이 탄자니아에서 명성을 떨치게 도와준 셈인데요.
중국은 분을 삭힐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아프리카 일대에서 놀라운 업적을 쌓고 있는 대한민국 건설. 중국의 훼방에도 불구하고 연전연승하고 있는 한국 기업들을 응원하며 앞으로도 한국이 더욱더 승승장구하길 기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소식에 시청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하고 다음 소식에 긍정적으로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